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8장 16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24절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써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의 자랑의 거리를 그들에게 보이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또 주님의 전에 나와 또 말씀과 기도로 또 각자의 처소에서 또 말씀과 기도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오직 주의 말씀을 온전히 내 삶의 기준으로 삼고 또 주님의 말씀하시는 바를 또 귀담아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생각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또 그 마음이 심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우리의 행함 속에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 한 사람의 그 모든 삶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또 그 안에서 함께 동행하심으로 우리에게 평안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앞선 내용에서는 구제의 연보, 즉 헌금의 의의와 목적에 대해서 언급을 하였다라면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디도를 포함한 두 명의 형제들을 구제 연보를 담당할 책임자로 보내는 것과 또한 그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또한 고린도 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여러 교회 앞에서 성도로서의 그 참 모습을 보일 것에 대한 당부의 말을 바울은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바울은 구제 연보와 관련해서 디도를 포함한 두 명의 형제를 고린도 교회에 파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구제 연보에 대한 신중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것은 구제 연보가 바로 거액의 금액이며 그로 인해 성도들로 하여금 혹시 모를 오해의 여지를 줄 수 있다라는 우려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구제 연보를 담당할 그 책임자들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매우 엄격한 기준에 의해 선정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장 먼저 16절과 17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성도들을 향한 애틋한 사랑의 마음과 또한 말씀의 그 권위 앞에 간절히 자원하는 마음을 가진 자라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바울은 당시 고린도 교회가 혼란에 빠져 있을 때 또한 바울 자신과의 그 관계 회복을 위해서 디도를 통해 편지를 전한 바가 있습니다. 그때 바울은 고린도를 방문했던 디도에게서 자신이 가지고 있던 성도들을 향한 그 애틋한 사랑, 간절함에 대한 동일한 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16절에서 바울은 하나님께 그 감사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느끼고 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한 그 애틋한 사랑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디도의 마음에도 동일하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어찌 보면 이와 같은 디도의 모습은 바로 구제의 연보를 책임할 인물로 선정한 가장 큰 이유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은 앞서 바울이 마게도냐 성도들의 그 헌금 태도에 대해 이야기할 때 사용된 표현으로서 3절에 보시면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그 모습과도 같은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요, 당신의 일을 감당케 하는 사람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뛰어난 어떤 지식이나 언변, 또한 경제적인 능력과 같은 매우 세상적인 기준에 근거한 사람을 뽑아 일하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외모나 외형적인 것이 아닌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자신의 유익보다는 교회와 성도들의 그 유익을 기쁨으로 여기는 겸손한 마음, 또한 자신의 것을 기꺼이 나눌 수 있는 그 마음, 무엇보다 영혼에 대한 그 사랑을 가진 자를 하나님은 부르셔서 직분을 주심으로 귀한 사역을 감당케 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말씀의 권위 앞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자원하는 자에게 더 큰 사역을 감당케 하십니다.
본장 내용을 보시면 바울은 디도에게 권면을 합니다. 그리고 17절에 보시면 디도는 바울의 그 권함을 받고 망설이거나 다른 핑계를 대거나 부정적 의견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순종하는 마음으로 간절히 자원하여 그들에게 나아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쩜 이러한 디도의 태도는요, 권함을 청한 바울의 마음에 큰 기쁨과 만족이 되었는지도 모릅니다. 일반적인 우리 개인의 입장에서도 내가 무언가 다른 이에게 권면을 하였을 때 그에 대한 반응이 적극적인 순종의 반응이라면 우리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당연히 기쁨과 감사의 마음이 들 것입니다. 그러나 그 반응이 오히려 부정의 반응으로 돌아온다면 우리의 마음은 어떨까요? 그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은 아니겠지만 적어도 안타깝거나 섭섭한 마음은 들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태도를 원하실까요? 간절히 자원하는 마음일까요? 아니면 수동적인 마음을 원하실까요? 잠언 25장 13절에 보시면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말씀의 권위 앞에 충성된 일꾼은요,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해줍니다. 즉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요, 우리의 지적인 능력이나 어떠한 스펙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혹은 마지못해 하거나 잘 보이기 위해 아부하며 반응하는 것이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순종의 자세가 바로 우리 주인 되신 주님의 그 마음을 시원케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인 우리는 주님 안에서 어떤 일에 대해 부름을 받거나 권함을 받았을 때 이사야 선지자와 같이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는 그 고백의 마음처럼, 또는 디도와 같이 적극적으로 간절히 자원하는 그 마음으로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선정된 기준을 보시면 18절과 19절을 말씀을 보시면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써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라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바울은 디도와 함께 동행할 다른 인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이며 어떤 삶을 살았던 인물인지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만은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복음 안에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 인정을 받는 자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이 사람은 거액의 구제 연보를 맡아 전달하러 가는 동안 물질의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성실하고 진실되게 그 일을 잘 감당할 사람으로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찬과 인정을 받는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사는 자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때도 물질을 담당하는 데 있어 사람들은 많은 유혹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금액이 거액일수록 더한 것이 많습니다. 그런 점에서 바울 역시 사도라는 직분으로 혼자 거액의 연보를 담당하기에는 부담스러웠을 것이며 성도들로 하여금 여러 가지 오해와 또한 비난의 여지를 줄 수 있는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20절에 뭐라 말합니까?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말함으로 인해서 본인도 그러한 거액의 연보를 독자적으로 담당하기에는 우려되는 부분이 있기에 또한 성도들로 하여금 오해의 여지를 줄 수 있다라는 것을 알고 생각하기에 바울은 그 사역을 감당하기 위한 가장 적임자로 물질의 유혹을 받지 않고 다른 이들로부터 칭찬과 인정을 받는 그러한 자로서 가능하게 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인물을 바울은 지금 선정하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그 형제가 거액의 연보를 디도와 함께 담당하는 데 있어 모든 교회로부터 칭찬과 인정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요, 바로 복음 안에서 합당한 삶을 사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사는 자는요, 물질의 유혹으로부터 자유한 것은 물론이며 오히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고 교회는 물론 누군가를 돕고 싶어하는 간절한 마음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대체적으로 봐도 누군가로부터 우리가 칭찬과 인정을 받는 사람들은요, 자신보다 다른 사람과 공동체를 위하고 배려하는 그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한마디로 자신을 위한 삶을 살기보다는 이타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를 구원케 하시고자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사람들로 하여금 존경과 칭찬, 인정을 받기보다는 멸시와 비난, 모욕을 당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 결과 십자가라는 무거운 형벌을 받게 되었고요. 이런 예수님의 모습에 대해 누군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칭찬과 인정을 받는 대표가 되는 그 예수님께서 왜 그와 같은 수치를 당하시는 거냐고.
그것은요, 사람들이 세상의 관점에서 예수님을 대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자신들을 핍박과 억압으로부터 해방시켜줄 바로 정치적인 메시아로 생각하였습니다. 누구도 예수님을 구원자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시 유대인들이나 바리새인, 이방인들은 물론이고 제자들의 시선에서조차도 예수님의 행적들은 결코 존경과 칭찬, 인정을 받을 모습들이 아니었던 것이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복음 안에서 바라보는 시선과 복음 밖에서 바라보는 그 시선의 칭찬과 인정의 가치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복음 밖에 세상의 관점에서 칭찬과 인정받는 것은요, 그 사람의 본연의 모습을 보기 어렵습니다. 단지 겉으로 보여지고 행해지는 그 모습을 보고 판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복음 안에서의 모습은요, 그 사람의 내면의 모습이 변화되어 겉으로 나타나는 실제적인 모습이기에 그 사람의 진실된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고, 그로 인해 그 사람의 성품과 인격이 그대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와 사람들로부터 칭찬과 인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요, 바로 세상의 가치를 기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복음의 가치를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살아갈 때 나타나는 열매라는 겁니다. 단지 사람에게 칭찬과 인정받기 위해 보여지는 모습이나 또한 자신의 종교적 열정과 그 헌신에 도취되어 나타나는 열심의 모습으로 칭찬과 인정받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자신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의 그 영광만을 드러내며 다른 지체들과 공동체를 위하여 마음이 앞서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묵묵히 사명을 감당하다 보면 어느 순간 그 사람은 하나님께는 물론이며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도 칭찬과 인정을 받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바로 이와 같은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이 선정한 기준은요, 22절 말씀입니다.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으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이제 디도와 함께 동행할 두 번째 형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형제에 대해 말하기를 먼저는 여러 가지 일에 그 간절한 것을 여러 번 시험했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그가 거액의 연보를 담당하기에 얼마나 적합한지, 믿을 만한 사람인지를 여러 가지 일로 테스트를 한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은 그 거액의 연보를 담당하는 데 있어서 아주 세심할 정도로 선정의 그 기준이 매우 신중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결과 그가 가장 적합한 인물임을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22절 중반절 위에 근거합니다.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이것을 공동 번역으로 보면요, 그는 지금 여러분을 굳게 신뢰하고 있으므로 더욱 열심을 내고 있습니다라고 해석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형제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 대해 큰 믿음과 신뢰를 가진 자로서 더욱 간절한 그 마음으로 그들을 섬기려고 했다라는 점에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간에 깊은 신뢰가 형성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은 주의 일을 감당해야 할 그 일꾼으로 여러 가지 각도에서 그를 시험한 결과 진실된 열심과 믿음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를 구제 연보를 담당할 바로 적임자로, 책임자로 선정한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은 거액의 구제 연보를 담당할 책임자로 디도를 포함한 두 명의 형제들을 선정하여 감당케 하였습니다. 무엇보다 바울은요, 구제 연보를 담당할 이들에 대한 전폭적인 신뢰감과 이들이 주님의 확실한 충성된 일꾼들이라는 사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23절 말씀입니다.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이는 바울 자신이 선택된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얼마나 신뢰하고 있는지와 어떤 일꾼들인지를 잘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 신뢰감과 일꾼임을 증명해주는 칭찬함으로 디도에게는 나의 동료요 또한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디도가 나 자신의 친구이다라는 말입니다. 즉 바울과 디도가 인간적인 측면에서는 얼마나 가까운 사이인지를 강조적으로 드러내주는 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디도에 이어 바울은 두 명의 형제들에 대해서도 소개하기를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형제들이란 칭함은 예수 그리스도를 같은 주로 섬기고 믿는 이들을 가리킬 때 사용된 것으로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과 파송된 이들 모두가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로서 서로 간의 형제에 대한 그 당위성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사자들이란 칭함은 문자적으로 보면 임무를 가지고 보냄을 받은 자입니다.
성경에서도 통상적으로 사도라 번역되는 말이 됩니다. 그렇다고 이들을 바울과 마찬가지로 사도직을 가진 동일한 위치로 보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이들은 여러 교회가 파송한 자들이라는 점에 볼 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바울 사도에게 했듯이 이들을 동일한 대우로 환대하고 맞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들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더 나아가 바울은 그들을 그리스도의 영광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바울의 표현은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명확하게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파송된 그들 모두의 사역이 자신의 그 유익을 위함이 아닌 바로 충성된 일꾼으로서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인 것은 분명한 사실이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그들의 삶 자체가 주님의 그 영광된 일꾼으로서의 삶임을 반영해주는 표현이라는 겁니다. 이처럼 바울은 구제 연보를 위해 파송된 디도와 두 형제들이야말로 주님의 충성된 일꾼으로서 그 사명을 감당할 만한 가장 적합한 일꾼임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함으로 인해서 그 구제 연보에 있어서 바울 자신이 얼마나 신중에 신중을 기하며 성도들의 그 마음을 헤아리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은 24절 말씀을 통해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말함으로 인해 고린도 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그들의 신앙의 참 모습을 그들에게 보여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랑이라는 것은 10절의 내용처럼 고린도 교회가 먼저 구제 연보를 시작한 것과 그들 마음에 원해서 했던 말을 가리키는 겁니다. 결국 이러한 바울의 당부의 말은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사랑을 통해 그들을 따뜻하게 맞이함으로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관해 자랑한 것이 거짓이 아니라 바로 사실이라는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시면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주어진 직분과 사명을 다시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구제 연보를 담당할 책임자로 디도와 두 형제들을 파송하는 내용을 전하며 그 책임자들을 아무나 선정한 것이 아니라 가장 적합한 일할 일꾼을 세워 주님의 일을 감당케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상황과 또한 사람을 통해 일하십니다. 때로는 악한 상황과 악인들을 통해서 그것을 선으로 바꾸어 귀한 열매들을 맺어가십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은 일할 만한 일꾼들을 세우셔서 주님의 그 나라를 세워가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갖춰야 할 자세와 마음가짐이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의 인물들처럼 바로 영혼을 향한 애틋한 사랑의 마음과 또한 겸손함 속에서 스스로 자원하는 간절한 마음, 또한 칭찬과 인정을 받기 위해 잘 보이기 위한 아부성 같은 순종이 아니라 진실된 모습 속에서의 그 순종의 마음과 자세가 필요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인내하는 그 믿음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언제든지 당신의 뜻을 이뤄가는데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사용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러한 마음과 또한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착하고 충성된 그 일꾼으로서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하나님의 뜻에 맞는 그 감당한 그 온전한 사명을 감당해 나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세워나가는데 주님 나를 사용해 달라고, 연약하고 나약한 나이지만 그럼에도 그런 나를 자녀 삼아 주셨으니 어떤 일에도 내가 헌신하겠으니 나를 주님의 일꾼으로 세워달라고, 그래서 묵묵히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지혜와 믿음을 허락해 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또한 계속해서 원로 목사님의 폐기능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틀 전 목사님께서 폐기능이 좋지 않아 어제 오후에 아주대 중환자실에 입원하셨다고 합니다. 모든 치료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그 은혜의 손길이 함께 하셔서 하루빨리 그 폐 기능이 정상적으로 회복되어 퇴원하실 수 있도록, 또한 곁에서 함께 하시는 사모님의 건강과 안위를 위해 마음의 평안함을 허락해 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윤강희 집사님께서 오늘 오전에 목 디스크 수술을 한다고 하십니다. 수술을 집도하는 그 의료진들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함께 하셔서 모든 그 수술 과정이 잘 맞춰질 수 있도록, 그 수술 후에도 재활 치료를 잘하여서 건강하게 회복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도 영육간에 힘들어하는 많은 모든 환우분들과 성도님들의 그 안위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한 담임 목사님의 그 사역 가운데 또한 함께 하시는 사모님을 위해서 그 가족의 건강과 안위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한 계속되는 코로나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백성들의 그 마음과 삶 가운데 평안함을 허락해 달라고, 회복될 수 있도록 더 이상 불신과 원망의 마음들이 아니라 오직 사랑으로 함께할 수 있는 그 마음이 이 땅 가운데 싹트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앞에 보이시는 기도의 제목들과 또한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